그래도 연식이 좀 됐지만 명차라고 인정받는 벤츠 E클래스 E350 4매틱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물입니다. 올드카를 관심 있는 분은 이 차량을 다 아실 거예요. W211 E350. 자, 2007년식입니다. 이 차는. 그래서 지금 W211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범퍼 끝이 이렇게 모서리가 있죠. 빼적 나와 있죠. 요렇게 페이스리프트 된 게 2007년부터입니다. 그래서 2007년부터 외관이 좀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범퍼 하단이나 이런 부분이 좀 바뀌었죠. 이 W211 E클래스 이 모델에 보면 고질병이 있습니다. 고질병이 요 이제 판을 뜯어내고 이 안에 있는데 보이진 않죠. 이 뜯어내도 밸런스 샤프트라고 있어요. 그 부분이 톱니바퀴처럼 돼 있는데 그 부분이 마모돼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ABS지만 지금 SBC 브레이크라고 조금 더 진보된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갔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어느 일정 시간 지나면 분명히 고장 이슈가 생기거든요. 그것도 돈이 좀 들고, 그래서 밸런스 샤프트, SBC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제 흡기 플랩이 플라스틱이라서 그거 가는 이슈도 이 세 가지 주로 많이 봅니다. 근데 이 차가 이제 2007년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2007년식부터는 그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SBC 브레이크 빠졌고요. 그리고 이제 밸런스 샤프트도 개량된 버전이 들어가서 문제가 안 생겨요. 뭐 흡기 플랩이야 뭐 여전히 상존하지만 부품값이 얼마 안 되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보면서 이 차를 고르시면 되는데 2007년식 이후를 사시면 그런 부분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2007년식 이후로만 이 차를 고르려고 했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차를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 차를 가져오게 된 이유는 일단은 2007년식 키로수는 20만이 조금 넘었는데 이전에 관리 인력을 또 알게 되었는데 에어서스를 다 1년 전에 다 갈으셨더라고요. 그래서 E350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에어서스 들어간 게 보이는데 이 부분이 수명이 다하게 되면 돈이 좀 들어요. 물론 이제 빌스테인의 애프터마켓 제품을 하면 요즘 단가는 낮아졌지만 그래도 이제 부담되는 요소인데 이 차는 1년 전에 그걸 다 갈았더라고요. 그리고 관리를 한 이력, 하체를 손보거나 센서류를 갈거나 이런 부분이 꾸준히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가져오게 된 그런 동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외관적으로 봐도 그쵸? 외관도 관리가 된 차죠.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오래되면 변질돼서 탁하게 보이는데 이 차는 클리닝이 이미 된 거예요. 그리고 뭐 그릴을 봐도 범퍼의 아래쪽을 봐도, 그 다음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tread가 많이 살아있죠. 더구나 지금 이 차는 19인치 휠을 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차가 17인치예요. 근데 원래 이 휠이 순정은 아니죠. 19인치 벤츠의 아마 GL 시리즈 휠 같은데 그 휠을 꼈습니다. 19인치로. 그래서 봐도 이 전차주가 관리를 꽤 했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드카 사실 때는 일단은 저는 키로수보다는 어떠한 정비 이력을 가지고 관리가 됐는지 차주가 그런 걸 보고 차를 고르는데요. 그렇게 해서 만난 차가 이 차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도 보시면 꽤 깔끔하죠. 그래서 시트의 상태도, 그죠? 시트의 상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끈적거림이 생기는데 이것도 다 갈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관리가 됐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여기에 우드 그레인도 보통 이제 이렇게 크랙이 생기는데 이것도 없습니다. 이게 갈았던가 아니면 관리를 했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자, 핸들 봐도 뭐 가죽이 해진 곳도 없고요. 그리고 이 버튼류나 이런 거에 까짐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 차는 아무것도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실내도 보고 이 차는 관리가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가져오게 됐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 자, 엔진 소리도 뭐 나쁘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P모드에서 이제 D모드로 가서 핸들의 떨림 정도 이런 거 보는데, 냉간 시에는 약간 그렇지만 냉간이 좀 풀리면 뭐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 후진 넣었다가 다시 뒤로 해서 변속 충격이 있는지 보고, 변속 충격이나 이런 면 봤을 때 아니면 기어가 변했을 때 뭐 완전히 완벽한 건 아닙니다. 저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이 정도는 굉장히 무난해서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보통 인터넷상에서 이 차를 우주명차라고 부르는데, 물론 이제 우주에서 가장 뭐 좋은 차다. 근데 이거는 좀 뭐 오버한 얘기겠지만, 근데 이제 왜 그렇게 부르냐면, 이 차가 E350이 그때 당시 2005년도, 6년도, 7년도에 1억짜리 차입니다. 그래서 보면 옵션이 엄청나요. 지금 보면 자, 여기에 통풍까지 이렇게 있고요. 열선은 기본이고 뒤에 블라인드 되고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인데 공조기인데 양쪽이 나눠 있고요. 뒤에도 이제 그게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4존, 4존 공조기라고 해서 이때 당시는 굉장히 화려한 거죠. 그리고 더구나 우측을 봐도 메모리 시트가 3개까지 되고요. 그죠? 이런 것들이 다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오토 라이트 다 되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요 끝에 요게 있는 게 열선입니다. 열선인데 열선이 이렇게 켜집니다. 대단하죠? 예. 열선이 이때 시대에 제공된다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에는 E350이라서 에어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해서 낮아지는 개념, 이거는 차가 들어올리는 개념, 이런 옵션들이 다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우주명차라고 뭐 불렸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때 벤츠의 기계적인 어떤 구조의 어떤 특성이나 이런 거에서 굉장히 아낌없이 원가를 때려부은 차가 이 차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속주행을 해보면 그때 묵직한 감성이 거의 이제 끝판에 다다랐을 때, 그때라서 이 차에 대한 수요가 그래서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이 시대 때 파노라마 선루프가 된다는 거, 이런 면 때문에 이 차를 옵션이 굉장히 이 시대 때에서는 화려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실내 상태 너무 좋죠? 네, 뒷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뒷자리는 이 정도예요. 그래서 이때 이 클래스는 그렇게 큰 차는 아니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소나타보다 당연히 좀 더 작은 사이즈입니다. 지금 legroom이나 이런 부분들, 자, 요 정도고요. 그리고 시트 굉장히 상태 좀 좋죠, 이 정도면. 자, 자, 이 시대 때 이렇게 공조기가 좌우 조절이 돼요. 그래서 앞에 두 개도 조수석과 운전석 분리되어 있고요. 그래서 4존 공조기라고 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화려한 옵션으로 속했던 그런 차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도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이때는 이렇게 재떨이가 옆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이 3단 열선이 있다는 거, 이 시대 때. 그런 면에서 이 차가 굉장히 화려한 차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무엇보다 뭐랄까, 묵직한 감성이, 벤츠의 묵직한 감성이 가장 표출이 잘 됐던 시대가 이때인데, 이때의 중형급의 어떤 세단 E클래스, 요 세단이라서 그때 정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감성을 느낀다면 오히려 요즘 벤츠보다는 이때 벤츠를 한번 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벤츠 W211을 고르실 때는 E350이 가장 상위 클래스인데 여기에 이제 그 에어서스가 달려 있어요. 근데 에어서스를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E280 이나 E200K, E200K는 이제 그 슈퍼차저가 들어가 있는 엔진이죠. 그런 엔진을 고르시면 에어서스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서스펜션이 보통 앞에 이제 스트럿을 쓰는데 이때는 W25이 들어갔어요. 뒤에는 multi-link고. 그러니까 서스펜션의 어떠한 스펙도 굉장히 좋았던 그런 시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나가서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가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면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깊이가 굉장히 깊고, 근데 가로로 따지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손해를 보는, 근데 여기에 뭐 역시 이런 것도 있고요. 요 스위치를 당기면 뒤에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고요. 이 차는 전동식 트렁크가 없는데 다른 E350에는 여기 전동식 트렁크가 있습니다. 이 시대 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W21350, 제 차는 이제 4매틱, 이 차에 대해서 이제 쭉 봤는데요. 어떤가요?
어떻게 보면 조금 올드하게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디자인 완성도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묵직한 벤츠의 감성, 그리고 그 시대 때 되게 화려한 옵션, 그리고 굉장히 좋은 기계적 밸런스를 가진 W211 E클래스였습니다.